오늘은 제 남편이랑 시어머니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럼 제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36살 주부입니다. 결혼한 지는 3년 되었고요. 한 살 된 아이가 하나 있네요. 결혼 전에는 작은 마케팅 회사에 다녔는데요. 아이를 낳고는 육아에만 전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가 어린이집에 갈 나이가 될 때까지만이라도 제가 직접 아이를 돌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현재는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3살 많은 사람이고 인터넷 설치업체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월급이 많지는 않지만 같이 절약하면서 적금도 들고 알뜰하게 살아가는 중입니다. 넉넉하지는 않지만 아끼면서 모아가는 재미에 알콩달콩 살아가는 부부입니다. 결혼할 때 남편이나 저나 서로 모아놓은 돈이 많지가 않았어요. 시댁에서 조금 지원을 받아서 서울 빌라 1층에 전세를 얻어서 살고 있습니다. 알뜰하게 모아서 몇 년 후에는 작은 아파트 전셋집이라도 얻어서 이사가는 게 우리 부부의 목표예요. 제 시댁은 충남이고요. 남편은 삼형제 중 막내예요. 남편의 큰형님은 박사과정까지 밟은 똑똑하신 분이세요. 지금은 대학교 시간 강사를 하면서 정교수가 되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준비 중이신 듯 하고요. 작은 형님은 외국 대학 물먹고 현재는 외국계 기업을 다니시는 나름 엘리트인 분이시죠. 두 분 다 나름 한미모하시는 분들과 결혼해서 잘 사는 중이랍니다. 아주버님 두 분 다 서울의 근사한 30평대 아파트에 살고 있으신데요. 제가 알기로는 괜찮은 집안 딸이랑 결혼시키느라 시어머니가 가진 돈을 다 쓰셔서 막내 아들인 제 남편이 결혼할 때는 큰 돈을 보태주시지는 못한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도 그 점을 매우 미안하게 생각하셨고요. 그래도 서울에 대출 없이 방 2개짜리 빌라 전세방을 얻게끔은 도와주셨으니 감사하게 생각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닌데 당연한 것처럼 요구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제 생각이거든요. 아들 셋을 다 아파트 준비해 주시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어요. 남편의 큰형, 작은 형이 좋은 대학에 유학까지 다녀오신 것에 비해 우리 남편은 4년제 대학은 나왔지만 흔히 요새 말하는 스펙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두 형님보다 미흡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월급 안 밀리고 꼬박꼬박 집에 가져다주고 집안일도 많이 도와주고요. 저에게도 잘해주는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해요. 남편 쪽 식구들은 이렇게 다들 결혼을 해서 가정은 있지만 사실 다들 얼굴 한번 보기가 힘든 게 사실입니다. 어쩌다가 아주버님 생일날 전화통화하는 정도가 전부라고 봐도 될 정도예요. 두 분 다 와이프한테 꽉 잡혀 사는 듯 해요. 거의 저 결혼식 때 보고 그 후로는 본 기억이 없네요. 명절 같을 때 시댁에 모여야 얼굴을 볼 텐데요. 큰형님, 작은형님 두 가족 모두 어찌 그리 바쁜지 시댁에는 잘 방문을 안 합니다. 주기적으로 해외여행이다, 호캉스다 하면서 자기 가족들끼리는 잘 놀러 다니는 것 같은데 말이죠. 시어머니도 잘난 두 아들이 사회생활하는 것에만 전념하라면서 바쁜데 굳이 시골 총구석까지 내려오지 말라고 한사코 말리십니다. 그래도 설, 추석 같은 큰 명절에도 코빼기도 안 비치는 건 너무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저희 부부도 먹고 사는 게 빠듯하니 자주는 못 가보지만 큰 명절이나 시어머니 생신 같은 날에는 빠지지 않고 충남시댁에 내려가서 어머니를 뵙고 오죠. 참, 시아버지가 남편이 학교 다니던 시절 돌아가셔서 시어머니 혼자서 아들 셋을 키워내셨어요. 그래도 저희 시어머니는 시집살이를 시키시는 분은 아니어서 그 점은 참 좋아요. 시골 분이시기는 해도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냐면서 시집살이는 안 시키겠다고 하시는 분이죠. 물론 저도 처음부터 지방에 있는 시댁에 방문하는 것이 무작정 즐겁고 좋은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사람이 살면서 당연히 해야 할 의무라는 것이 있잖아요. 집에서 부모님께도 그렇게 배웠고요. 남편과 함께 시기마다 시댁에 빠지지 않고 찾아가서 시어머니와 시간을 보내고 오면 그래도 며느리로서 어느 정도의 도리는 했다는 생각에 제 스스로 뿌듯해져요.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막내 아들인 남편은 효자예요. 요새는 효도는 셀프라는 말도 있지만 결혼한 부부가 어디 그런가요? 효도는 같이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남편이 시댁에만 잘하면 섭섭하겠지만 처가에도 잘하는 좋은 사위이고 제 동생들도 좋아하는 형부이자 매형입니다. 저는 남동생과 여동생이 한 명씩 있는데요. 남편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제 여동생 이사날에는 여자 혼자 이사하려면 힘들다고 짐 정리도 해주고 못 박는 일처럼 여자가 직접 하기 어려운 일들도 알아서 척척 다 해주는 좋은 남편이고요. 내 남편이지만 내 여동생도 이런 남자랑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돈을 좀 못 벌면 어떤가요? 가정에 충실하고 식구들을 끔찍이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남동생도 형처럼 따르는 사이가 되었을 정도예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외모가 준수한 것도 아니지만 사람이 진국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점에 있어서는 저는 결혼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남편은 처가에 바라는 것도 없는 것 같고 그저 가족이 되었다는 이유로 살갑게 엄마, 아빠, 제 동생들에게 대해주는 것을 보고 저도 시어머니께 살가운 며느리가 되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된 거죠. 시댁이 충남이라고 멀다면서 명절에 한 번씩 가는 것에도 미안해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같이 드라이브도 하고 서울을 벗어나서 좋은 공기도 쏘이고 좋다면서 미안해하지 말라고 하죠. 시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혼자 세 아들을 잘 키워내신 시어머니가 안쓰러워 큰 명절은 빼놓지 않고 방문하는데요. 가면 시댁에서 하루 이틀 정도는 자면서 같이 음식도 만들고 때론 외식도 하면서 다정하게 지냅니다. 시어머니는 겉으로는 바빠 죽겠는데 뭐하러 왔냐면서 이야기하셔도 좋아하시는 게 다 보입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도 해주시지만 제가 먹고 싶은 게 있는지 빼놓지 않고 물어보셨다가 꼭 해주시는 편이에요. 저는 시어머니가 해주시는 갈비찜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제가 맛있게 먹는다고 시댁에 갈 때마다 빼놓지 않고 해주시고 서울에 올라갈 때면 싸주시곤 한답니다. 요즘은 고부 갈등이니 뭐니 해서 시댁하고 사이가 안 좋은 집도 있겠지만 저는 시어머니가 어렵고 불편하지 않아요. 혼자 지내시는 모습이 안쓰럽기도 하고 또 제가 한 번씩 가면 어찌나 잘해주시는지 저도 좋아요. 이러다 보니 특별한 명절이 아니어도 주말에 시간 내서 남편이랑 한 번씩 다녀올 정도입니다. 그렇게 깜짝 방문을 하면 시어머니가 더 좋아하세요. 저도 뿌듯하고요. 그러던 중 시어머니가 쓰러지시는 일이 발생했어요. 겨울이라 살얼음에 미끄러지셔서 허리를 크게 다치셔서 수술하시고 요양이 필요한 상황이었죠. 응급실에 실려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저랑 남편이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연락을 듣자마자 당장 남편이랑 병원으로 달려갔죠. 시어머니 나이대 분들에게는 나름 큰 수술이라고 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다행히 수술은 잘 되었고요. 하지만 병원에서도 시어머니 나이가 있다 보니 수술 후 경과를 보고 재활병원에서 당분간 치료를 받아야 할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이렇게 다치셨는데 남편의 큰 형수, 작은 형수는 전화만 몇 통 하고 와보지는 않았어요. 남편의 큰형, 작은 형만 수술 후 한 번씩 다녀갔죠.
바쁜 건 이해는 했지만 정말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바빠도 시어머니가 큰 수술을 했는데 안 온다는 건 좀 납득이 가질 않았죠. 아무튼 시어머니 수술하시고 남편이 참 속상해했어요. 밥도 잘 못 먹고 저에게 내색은 안 했지만 새벽에 거실에서 혼자 흐느끼는 모습도 발견했죠. 남편이 저리 속상해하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고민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시어머니가 퇴원하시게 되면 요양병원은 서울에 있는 곳으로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멀리 지방에 혼자 계신 것보다 서울에 있는 요양병원이면 아무래도 자주 가볼 수 있으니 좋겠다고 생각했죠. 남편도 덜 속상할 테고요. 그래서 남편의 큰 형수, 작은 형수하고 먼저 전화로 상의를 했어요. 서울에 있는 요양병원에 모시면서 자주 찾아뵀으면 한다고요. 그런데 둘 다 거절하시더라고요. 병원비 문제부터 해서 본인들 일 문제까지 여러 가지 이유를 대셨는데요. 제 생각에는 서울에 계시면 아무래도 한 번씩은 찾아뵈야 할 테니 편하지는 않았겠죠. 그날 저녁에 남편에게 이런 이야기를 전했어요. 남편은 형들도 본인들 인생, 본인 가족이 있으니 어렵겠지라면서 이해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머니 회복되실 때까지 본인이라도 자주 들러보겠다고 하더군요. 어깨가 축 처져서 지내는 남편을 보니 참 마음이 안 좋았어요. 하지만 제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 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안타까워하고 있을 뿐이었죠. 그런데 왜 일은 동시에 발생하는 걸까요? 그 무렵 저희 아빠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엄마가 쓰러져 있는 아빠를 발견해서 119에 연락했고 늦지 않게 수술을 받으셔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죠. 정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다행히 그렇게 수술을 잘 받았고 병원에서는 당분간 입원 치료 받으면서 경과를 지켜보자고 하는 상태였죠. 여기서 저는 남편에게 정말 감동한 일이 발생했는데요. 남편이 일하느라 바쁠 텐데 퇴근길에 병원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병문안을 들렀다가 오는 거예요. 저에게는 별 이야기 안 하고요. 제가 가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꼭 퇴근하면 들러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아빠랑 시간을 보내고 와주는데 너무 고맙더라고요. 가서 아빠 말동무도 해주고 아들처럼 다정하게 대하는 모습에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남편의 어머니도 내 어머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런저런 핑계로 아빠 입원한 병원에 매일 가보지는 못하는 상황인데 사위인 남편이 매일 묵묵히 들러서 사위 노릇하는 거 보고 결심했죠.
시어머니가 퇴원하시면 요양병원에 모시지 말고 제가 모셔야겠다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야기했어요. 시어머니 혼자 계시게 두지 말고 퇴원하시면 우리 집에 모시자고요. 집에서 모시면서 서울에서 재활치료 받게 하시고 그 후로 돌아가시는 날까지 같이 지내자고 했죠. 이 말을 듣고 남편은 고마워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도 머뭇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시 제 굳은 결심을 전했죠. 시어머니 다치시고 나도 생각이 많았는데 같이 살면 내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자기 어머니이기도 하지만 내 어머니이기도 하잖아. 남편은 제 말을 듣고 너무 고맙다면서 울먹였죠. 이후 큰형님, 작은형님께도 우리 생각을 전했어요. 돌아오는 반응이 참 황당했어요. 지금 시어머니가 살고 계신 빌라 전세자금이 욕심이라도 나서 그러는 거냐, 왜 생고생을 사서 하려고 하냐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너무들 한다는 생각이 들었죠. 나중에 힘들다고 자기들한테 떠넘길 생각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까지 하면서요. 저는 알았다고 했어요. 그리고는 그 주말에 시어머니를 뵈러 갔죠. 그리고 시어머니께 가서 우리 생각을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가 놀라시더니 제 손을 잡으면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막내아가 네 진심으로 하는 이야기냐? 몇 년간 큰 며느리랑 둘째 며느리는 얼굴 구경도 못했는데 네가 어찌 이리 딸처럼 나에게 살뜰하게 대하냐? 이제 내가 결정을 해도 될 때가 온 것 같구나. 내 재산 네 다 줄란다. 저는 시어머니가 살고 계신 투룸빌라 전세가 시어머니가 갖고 계신 재산의 전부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더 있어야 은행에 예금이 어느 정도 있겠거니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돈을 욕심내고 시어머니랑 같이 살자고 한 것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말했죠. 어머니, 그 재산 욕심나서 이러는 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그냥 어머니 다치시고 남편도 속상해하고 제가 같이 모시고 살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이랬더니 시어머니께서 깔깔 웃으시면서 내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 내가 돈 있는 내색을 하면 그 돈 보고 자식들이 어찌나 알랑방구를 낄지 걱정이 들더만. 그래서 내가 자식들 나를 대하는 꼴을 좀 보려고 있는 채 안 했다. 내가 천안하고 아산에만 빌딩이 3개다. 남편 죽을 때 보험금이랑 있는 돈이랑 해서 사둔 땅하고 건물이 지금은 100억대가 넘는다. 내가 큰아들, 작은아들 너랑 공평하게 나눠주려고 했는데 걔들 싸가지가 안 되겠다. 다 넣어주마. 저랑 남편은 처음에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방 2칸짜리 빌라에 사시면서 남의 집 식당일 가끔 도와주시면서 용돈벌이 정도 하시는 걸로만 생각했는데 건물만 3개의 땅까지 합치면 100억대가 넘는 재산을 보유하시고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았죠. 그래서 물어봤죠. 어머니, 저희 결혼하실 때 형편이 여유가 없으시다면서 아파트는 못 얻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빌라도 1층에 작은 거 얻도록 도와주셨고요. 그래, 우리 막내라고 내가 왜 아파트 안 해주고 싶었겠냐. 근데 막내아가 너를 보니 검소하고 해서 내가 일부러 빌라로 얻어줬다. 그때 마침 큰애가 자기 정교수 되는데 돈 있으면 좀 보태달라고 맡겨놓은 것처럼 지랄 난리를 치길래 돈 없다고 하느라고도 그랬다. 막내 너도 네 형들한테는 아무 얘기도 하지 말아라. 내가 난중에 재산 다 느그들 앞으로 해줄 테니께. 느그 형수 같은 사람들한테 큰 돈 줘봐야 금방 탕진한대. 걔들 씀씀이가 해퍼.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안이 벙벙했어요. 솔직히 안 믿겼죠. 혹시나 시어머니가 다치신 후유증으로 혹시 정신이 잘못되신 건 아닌지 걱정까지 했었죠. 그런데요. 시어머니 이야기는 모두 사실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이야기해주신 대로 시골 전셋집 장롱 아래를 찾아봤더니 건물이며 토지며 각종 등기부등본 같은 서류들이 잔뜩 있더라고요. 남편이랑 저는 믿기지가 않았어요. 이 많은 재산을 다 저희에게 주신다니요. 물론 재산을 욕심내고 시어머니께 잘한 건 아니었지만 갑자기 너무 큰 행운이 찾아온 것 같아서 어안이 벙벙했죠. 이런 걸 착하게 산 것에 대한 보상이라고 해야 하는 걸까요? 그래서 이후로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이후로 시어머니가 퇴원하시고 서울에 있는 저희 집에 올라오셔서 같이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조금 보태주셔서 저희도 30평대 아파트로 이사를 하게 되었고요. 매일 같이 살다 보니 불편한 점이 아예 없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좋은 점도 많아졌어요. 시어머니가 아이를 봐주시니까 저도 다시 직장을 다니게 되었고요. 어머니가 제가 좋아하는 음식도 자주 해주셔서 저는 더 잘 먹고 다닌답니다. 시어머니가 서울 올라오시면서 충남에 있던 전셋집 자금은 3등분해서 큰형님네, 작은형님네랑 공평하게 나눴고요. 그래서인지 돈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런 불만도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그 이외의 재산에 대해서는 우리 가족만의 비밀로 하고 잘 지내고 있답니다. 매일매일 저희 집에는 행복한 웃음이 끊이지를 않네요. 저 정말 행복하겠죠?